자, s미니10 왼쪽에 보이시는 제품 튜닝이 많이 된 제품이고요. 이거는 튜닝이 아무것도 안 된 제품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많이들 물어보세요. 어, 튜닝을 어떤 걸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스위치를 순정부터 켜보겠습니다. 자, 순정이고, 자, 여기는 좀 튜닝이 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사이드 엘이디, 발판 엘이디라고도 부르거든요. 발판 엘이디가 좌우로 한 줄씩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가니쉬인데 이쪽이 되게 상당히 멋스러워요. 근데 멋스러운 걸 떠나서 뒷면, 후면에서 바라봤을 때 시인성도 좋아서 이제 나를 좀 보호해주는, 야간에 좀 많이 보호해주는 그 역할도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없습니다. 좀 되게 많이 밋밋하죠. 네, 밋밋하. 여기 후미등을 자 비교를 해볼게요. 요거는 순정이에요. 순정이고, 자, 저쪽에 아크릴인데 이 조그마한 아크릴 하나가 되게 후미등을 엄청 밝게 해줍니다. 자, 전면 한번 해볼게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전멸되는 느낌을 한번 보세요. 많이 차이가 나죠? 네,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게 mudguard, 이쪽에는 없죠. 순정품에는 없어요. Mudguard, 빗물로부터 나의 등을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mudguard가 있고요. 순정 보시면은 브레이크 왼쪽에는 브레이크 레버가 있고, 순정 플라스틱 스위치가 있고, 디스플레이 엘시디 계기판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브레이크 레버, 스로틀, 그립이 있고요. 튜닝 보면은 그립 스위치 하나가 더 보이죠? 이 스위치는 클락션 스위치입니다. 클락션 스위치고 브레이크 레버, 또 이 스위치 좀 다르죠? 이거는 똑딱이 이 단 스위치인데 라이트를 일 단과 이 단, 즉 상향등, 하향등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스위치고요. 얘는 위페드 정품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튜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키 박스입니다. 네, 키 박스인데 씨엔씨 key box예요. 위페드 정품은 아니지만 그냥 일반 플라스틱 그거 다시는 것보다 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바람직해요. 왜냐하면은 일반 플라스틱을 파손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키면은 전압 게이지가 보이고요. 네. 리모컨이 하나 있습니다. 이 리모컨은 뭐냐면은 내울림이라고 하는 장치예요. 움직임을 감지를 해요. 얘가 살짝만 흔들어도 얘가 이런 큰 경고가 납니다. 한 번 더 하면은 아우, 깜빡하는 경고음이 나요. 그래서 절대 누가 내 소중한 기체를 만지지 못합니다. 그 측면에 바라보면 이제 아까 위에서 보셨던 클락션 한번 눌러볼게요. 소리가 상당히 큽니다. 네.
순정 라이트는 아니에요. 위페드 정품 라이트는 아니고 옵션입니다. 삼십오 와트, 하나당 삼십오 와트 밝기를 자랑하는 일명 용용이 라이트라고 많이들 아시는 그 라이트가 두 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한번 이제 하얀 등만 한 상황이고, 지금 되게 매장이 밝은데 이 정도 밝기가 표현이 된다는 거는 상당히 밝은 겁니다. 그래서 일 단이고 이 단 험한 오지를 가더라도 이 라이트면은 무난하게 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면은 네, 파워 뱅크라고 하죠. 지금 다 여기에 십이 볼트의 라이트 두 발과 클락션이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오 볼트 단자가 있어요. 이걸 활용해서 헤드폰 충전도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십이 볼트 단자가 하나 더 있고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지는데 이때 이제 십이 볼트 열선 그립으로 나무 단자 하나를 채우시면은 따뜻하게 주행이 가능할 겁니다. s미니 텐은 라이트가 없어요. 기본 라이트가 아닙니다. 자, 옵션으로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옵션 품목 중에 kickstand 엘이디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분은 여기까지는 넣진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 중요한 거 빼먹었네요. 네, 손잡이에요. 네, 손잡이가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손잡이가 이건 꼭 있으셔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들기가 너무 힘-, 힘들어요. 없는 상태에서 보면은 여기에 손을 넣으셔야 돼요. 굉장히 불편하고 힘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손잡이도 꼭 하셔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요. 이 정도 구성이면 되게 알찬 구성이에요. 어떻게 보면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갔고 거의 가격이 상당합니다, 이 정도는. 근데 이 정도 하시면 좋겠지만 좀 부담이 되신다면은 가성비에 맞게 알차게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